데이 일. 예수님을 통해 열정적이고 승리하는 삶을 사십시오. 나는 어떻게 하면 성공적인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까요? 성공적인 삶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들은 무엇인가요? 성공적인 삶이란 무엇인가? 사람들은 각자 성공을 다르게 정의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공을 돈, 영향력, 권력, 그리고 명예로 생각합니다. 물론 이건 역시 성공의 한 형태로 볼 수 있겠지만 성공한 삶이란 좀 더 깊은 의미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는 것을 의미하지 않을까요? 천구백이십삼 년 당시 세계에서 가장 부자였던 아홉 명이 시카고에 모였습니다. 이들이 이곳에 모여 무엇을 논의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십오 년이 지난 후 어떤 사람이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조사했습니다. 그들 중 거의 모든 사람이 파산했으며 도망 다니거나 사기를 치고 감옥에 있거나 심장마비나 자살로 죽었습니다. 그들은 어마어마한 부자였으며 큰 영향력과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인생에서 진정한 성공을 하지 못했고 경제적인 성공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사람의 생명이 자기가 소유한 것의 풍부함에 있지 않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 즉 하나님과의 개인적이며 친밀한 관계를 놓쳤던 것이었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그리스도 안에 거함, 혹은 거듭남, 혹은 하나님께로부터 남이라 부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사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성공, 즉 인생의 성공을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여정에서 늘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늘 긴밀히 연결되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영적 축복들과 영생을 주십니다. 엘렌 화잇은 이 신비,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은 모든 다른 일의 열쇠를 마련해 준다. 그것은 우주의 보물들, 즉 무한한 발전의 가능성들의 창고를 영혼 앞에 열어준다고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성공은 자기 결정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나의 자아가 거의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만약 우리가 이 방식을 선택한다면 우리 각자는 그 결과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합니다. 우리는 인간이 가진 모든 문제와 한계를 해결해야 합니다. 누군가는 일시적으로 성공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이 길도 결국 멸망으로 끝나고 말 것입니다. 성공을 위한 하나님의 약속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기묘하고 독창적이십니다. 우리를 위한 승리의 약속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표현이 문자 그대로 사용된 것은 아니지만 성경은 참 성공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다음 성경절들을 연구해 보십시오. 시편 일 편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길을 택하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다고 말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로 구 절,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일에서 십칠 절. 신약 성경은 열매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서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이 과정에서 하나님과 사람은 항상 함께 긴밀하게 일합니다. 성공의 실제적인 사례들. 열아홉 살이었을 때 저는 다니엘의 행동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은 큰 축복이 되어 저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말씀은 제가 경제학을 전공하고 목회, 선교 활동 등 진로를 정하는 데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쟁포로였던 다니엘은 세계의 제국이었던 두 나라에서 위대한 정치가와 수상이 되었으며 그는 또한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오늘날까지도 그는 그리스도인, 무슬림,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높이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다니엘 경력의 시작. 다니엘과 그의 친구였던 포로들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일 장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사 절. 그들은 젊고 건강하며 잘생겼고 지혜로웠으며 헌신적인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또한 그들은 왕족의 왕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유대에서 왔으며 전쟁 포로이자 죄수였습니다.
오 절. 큰 왕 느부갓네살은 이 청년들의 마음을 얻고 싶었습니다. 그는 특별히 그들을 잘 돌보고 싶었습니다. 왕은 그들에게 자신의 음식과 포도주를 주도록 명하였습니다. 그 결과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문제를 겪게 되었습니다. 왕의 상에서 온 풍성하고 호화로운 음식은 성경의 법칙에 어긋나는 것이었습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했나요? 전쟁 포로들로서 그들은 전적으로 왕의 선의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들은 심사숙고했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청년들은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양심을 어기고 그들 앞에 놓인 것을 조용히 먹고 마시든지 아니면 다른 대안을 찾아야 했습니다. 성경에는 다니엘의 결정만 나와 있지만 모든 청년들이 이에 동의한 것은 사실입니다. 팔 절. 다니엘은 그가 왕의 음식으로나 왕이 마시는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으리라고 마음에 결심하고. 한글킹 번역. 다니엘은 하나님께 충성하여 부정한 음식을 먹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의 평생에 걸쳐 이것이야말로 그의 일생을 관통하는 핵심적인 결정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또한 어떤 세속적인 제안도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는데 미래의 이로 인해 하나님을 거스르게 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성경의 명령을 따르길 원했습니다. 다니엘은 여호수아서와 여호수아에게 주신 사명을 알고 있었습니다. 요약 버전 칠 절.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은 성공할 것입니다. 팔 절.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속하여 채우고 거기 기록된 대로 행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성공할 것입니다. 구 절. 자신만만하며 용기를 가지십시오. 그 무엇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대가 어딜 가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책임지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힘과 기쁨과 성공을 주실 것입니다. 다니엘이 내린 처음 결정만 보아도 그가 하나님께 완전히 순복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성공의 열쇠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높은 사람이 권하거나 지시하는 대로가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결정을 내리십시오.
우리 생애에서 내리는 결정은 얼마나 중요한가요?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은 우리의 전 생애를 결정짓습니다. 고급 여객선 엘리자베스 여왕호는 그 배의 키보다 천삼백 배나 더 무거웠지만 이 엄청나게 큰 배를 조종하는 것은 바로 그 키였습니다. 이러한 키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우리의 능력에 비유됩니다. 결정이 가지는 영향력은 엄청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로 정하고 필요한 단계를 밟아갈 때 그분은 우리에게 필요한 도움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분은 우리와 동행하실 것입니다. 그 후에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과의 계속적인 협동사역을 경험하게 되고 이 모든 사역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들이 선택한 다음 단계는 무엇인가요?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잘 대처하는 것일까요? 다니엘 일 장 팔 절 하단에는 그 다니엘은 내시 장관에게 요청하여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고 하였더라. 한글킹 번역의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 사용되었나요? 그것은 부탁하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하지 않겠습니다 라거나 원치 않습니다 또는 말도 안 됩니다 라고 말하기보다는 요청으로서 우리의 문제를 말할 때 그것은 전혀 다르게 전달됩니다. 부탁은 신뢰를 나타냅니다. 우리가 부탁하며 이야기할 때 듣는 사람은 우리를 도우려고 노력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강요하거나 불친절한 말투로 거절을 나타낼 때 듣는 사람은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들은 누가 결정 권한을 갖고 있는지 보여주고 싶어질 것입니다. 저는 이 중요한 시각을 청년 수련회에서 깨달았고 절대 잊지 않았습니다. 이 방법은 정확하고 좋은 방법이었기 때문에 저는 평생 이 방법에 따라 행동했습니다. 이 방법은 시대를 초월하는 유효한 방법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또한 이 문제가 본인의 양심에 관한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설득할 때 많은 경우 더욱 쉽게 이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양심에 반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내적으로 화목할 수 있습니다. 구 절 하나님이 다니엘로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다니엘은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세심하게 계획했고 매우 공손하게 행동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셨고 이 상관의 마음을 감동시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의 놀라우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리하도록 개입하십니다. 그러나 그분은 우리에게 불리하게 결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모든 조건을 충족시키지 않았거나 그분이 그리 결정할 수밖에 없는 선지적 시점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십 절에 따르면 환관장은 큰 걱정이 있었습니다. 만일 그가 다니엘의 요청을 들어주려면 왕의 명령에 위반되는 행동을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니엘의 다음 계획을 십이 절에서 봅니다. 그는 자신과 친구들을 직접 관리했던 환관장에게로 갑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요청하는 방법을 계속 사용합니다. 또한 다니엘은 환관장이 이 문제에 대해 생각해 볼 시간을 가져보라고 구체적으로 제안합니다. 다니엘은 그에게 매우 공손하고 친절하게 말했습니다. 열흘 동안만 우리를 시험해 보십시오. 이 요청은 또한 그가 그 상관에게 가진 신뢰를 보여줍니다. 분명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다니엘은 열흘 후에 부정한 음식을 먹을 계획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이 요청을 하면 하나님께서 개입하실 것을 온전히 믿었습니다. 제가 당신께 간구하노니 열흘 동안 당신의 종들을 시험하시어 우리에게 콩죽, 즉 씨앗 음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하신 후. 한글킹 번역. 왜 다니엘은 씨앗 음식을 요청하나요? 이 말은 어디서 왔나요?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맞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창조시에 인간에게 지정하신 가장 좋고 특별한 음식, 곧 채식을 요청하였습니다. 또한 그것은 저렴하다는 유리한 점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상관이 듣고 그 요청을 받아들이도록 역사하셨습니다. 또다시 하나님께서는 다음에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십오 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 결과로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은 무엇인가요? 아름다움, 힘, 높은 지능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계속 주십니다. 십칠 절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무엇을 더 주셨나요? 하나님께서는 지식과 명철, 그리고 다니엘에게는 선지자의 은사를 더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시험 끝에 또 다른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이십 절에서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여러분은 자신을 다섯 배 혹은 열 배 더 똑똑한 사람으로 만들 수 있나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주시는 분입니다. 이 방법은 어떻게 여러분이 진정으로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지 알려줍니다. 만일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과 반대된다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결정을 내리세요. 그리고 신중하고 심사숙고한 후에 요청 방법을 사용하세요. 공손하고 친절하게 하세요. 가능하다면 혹은 필요한 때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합리적인 해결 방안을 제시해 보세요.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마도 여러분은 아직 자신을 온전히 그리스도께 순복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그동안 여러분은 방황한 나머지 첫사랑을 잃어버렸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우리는 이전과 전혀 다른 태도를 갖게 되고 많은 상황을 예전과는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정상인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 독일어 성경에는 인간 본성이 하라고 말하는 대로 사는 사람들은 그 마음들이 인간 본성이 원하는 것에 지배를 받으며 성령이 그들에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대로 사는 사람들은 그 마음이 성령께서 원하시는 것에 지배를 받느니라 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한가 혹은 아닌가에 따른 다른 태도를 갖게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제가 예수님께 완전히 순복하지 않았을 때 저는 때때로 기독교인으로 사는 것이 매우 힘들고 부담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내 삶은 기쁨과 확신과 힘과 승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엘렌 화이트는 성공의 비결은 인간의 노력과 신성한 힘의 결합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와의 긴밀한 관계를 통해 우리를 성공으로 이끌어주거나 혹은 성서적 표현으로 열매가 많은 삶, 즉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이 이끄는 하나님의 동역자로서의 삶으로 인도해 줄 이 책의 기본적인 질문들을 숙고해 보고자 하는 이유입니다.